뭐가 이렇게 많아?
이거는 휴대용 변기, 휴대용 변기 케이스.
응. 아,
이거는 샤워 텐트.
변기하고 변기 케이스가 따로 와?
이거는 안, 안 사도 돼. 근데 이거는 사야 될 것 같아.
아, 변기 이렇게 옆으로 메고 다니는 거?
너, 어, 메고 다니는 거. 그다음 요거는 그 샤워 텐트.
음.
변기용 그 다음에 샤워, 샤워 물통 십오 리터짜리.
자, 언박싱. 안 나갈 거야.
말로만 듣던 포타포티.
포타포티야?
음.
포타포티. 어, 근데 꽤 큰데?
커. 이거 되게 큰 거야.
우리 카라반 거보다 더 큰 거 같아.
근데 이 하나 어디 갔냐? 여기 없어? 설마 없는 건 아니겠지?
어, 잘못 온 거 같은데, 느낌이.
이게 없네? 아, 여기 있다.
있어? 아.
이렇게 생겼습니다. 말 그대로 휴대용 변기고요. 빼, 이렇게 빼면은 똥이 뭐 한, 어, 싸는 거지.
그렇게 빼고서, 봐봐, 빼봐.
어.
빼면은, 아, 똑같네, 그거랑.
어, 어, 더 뿌려봐, 그리고 이제 내 산 게 여기 이제 종이를 이렇게 깔면은 이제 여기 안 묻지.
응, 응, 응,
그리고 이제 이거를 눌러주면 여기 물이 차는 구조야. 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넣을 때 일단 이렇게 빼고 똥을 싸.
응, 응.
그리고 이제 어, 한, 항상 요거를 눌러주면은 물이 쫙 나오면서 이제 같이 들어가면서 이렇게 여기 어, 통, 통.
물은 그러면 어디다 넣어? 아, 거기다 넣는 거야, 물은. 아하.
어,
간단하네.
어, 되게 간단해.
어, 근데 꽤 크다.
어, 커.
오빠 앉아봐.
응,
괜찮아?
응, 응.
안, 안 작겠어?
<laughs> 어, 딱 맞아.
힘 좀 줘봐.
별걸 다 신기해. 어, 예, 어, 괜찮아.
냉.
이거 되게 괜찮다. 이게 이제 화장실로부터 자유로울 수 있어, 우리 이제.
음, 알았어.
음, 음. 요걸 내가 이제 집에 놔두고 똥력이 오면 한번 써볼 거야.
아! 민준아, 민서 여기 앉아봐.
앉아봐. 캠핑 가면.
너의 크기.
자,
오, <laughs> 자몽이 들어갔다.
자몽이 가방에도 되겠다.
매실이도 들어가봐.
매실이도 데리고 와봐. 매실이. 매실이 데리고 와.
매실! 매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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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부르니까 나오네. 자, 매실이도 들어가봐.
아, 그렇지.
<laughs> 탈출, 탈출해.
매실이 너. 앉아봐가, 앉아봐가. 너, 넣으세요.
아하!
넣으세요.
귀엽다.
정확한 키스.
딱이네.
이거는 이 카라반 업체에서 진짜 맞는 것 같아. 여기 맞춰서.
아,
어. 이렇게. 어, 이렇게 하시면 좋은데.
어, 하시지?
뭐, 좋지.
어, 좋네. 그거는 뭐야?
이거.
그 밑에 건?
이거는 서비스.
뭐 서비스? <laughs>
똥약 넣어둔 서비스.
그 옆에다 똥약도 넣을 수 있겠다. 린스.
그치.
그지? 이런 데다.
어, 어, 그치.
충분하네. 좀 넉넉해야 돼, 이렇게.
자, 이거는.
아, 캠핑 용품이 아주 그냥 베란다에 한가득 되고 있어.
자, 다음은 마지막으로 텐트를 한번 세워볼 것이야. 밀, 밀리터리 룩으로 샀습니다, 특별히.
어, 뭐야? <laughs>
이게 뭐냐면, 이게 샤워할 때, 그러니까 이 샤워 텐트는 샤워할 때 쓰든, 화장실용 쓰든, 뭐, 아무 때나.
그건 뭔데?
이거는 청수통, 청수 가방, 샤워 가방. 여기 물이 들어가요. 그러니까 샤워할 때 써도 되고, 설거지용 할 때 써도 돼.
어, 어, 좋다, 그거.
어, 어, 여기 샤워. 물 치 나오는.
뭐랄까? 어떻게?
이거, 여기 물이 나오잖아, 샤워물.
어.
이렇게 여기 잠그면 돼.
근데 청수통은 뭐, 그게 물이, 물통이야?
어, 이거 통이야. 꽤 많이 들어가.
아, 어, 꽤 많이 들어가네.
게이지도 있어. 어, 온도계도 있고. 이걸 이제 이렇게 꽂아갖고.
거기다 뜨거운 물 부으면 온수, 온수로 써도 되겠네.
그, 그지?
몇 가지 올려야 돼?
어, 잠깐만, 어.
뭐야. <laughs>
하나, 둘, 셋. 그렇지.
진짜 크다.
어. 야, 진짜 집에 있는 변기 아닌 느낌이지?
아, 이게 뭐야? 어, 약간 그런 느낌인데 약간 다른 느낌.
근데 카라반 거보다 더 큰 것 같아, 용량이. 아닌가? 집에 있어서 그런가?
그래, 바로 바꿔.
이 정도면 괜찮은데 휴대용 화장실이야?
응.
오, 좋네.
관심 없음. 다시 가. 접어. 접고서
접었잖아.
접어봐.
접었잖아. 접은 거잖아.
아니, 반을 접으라고.
또 접으라고? 알았어, 반 접으라고 이렇게?
어, 어. 반을 접어.
응.
그러면서 그쪽을 이렇게 다. 그래서 그거를 옆으로 꽉!
동그랗게 힘든데?
어. 눌러.
맞는데, 이게? 접어서.
돌려.
해주고, 어?
돌려.
어떻게 돌려?
비비 꽈서. 아니야, 그렇게, 어, 어, 그렇게.
아니야, 아니야, 안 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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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어.
<laughs>
다시 해봐, 다시. 어, 그건 실수로 한 거야.
아!
다시.
이거 뭐.
뒤집어. 넓은 쪽이 위쪽으로 가고, 반 접고, 덮어주고, 하나는 안으로.
한 접고, 이렇게 눕혀주고, 응. 그치. 응, 이런 느낌. 쉽다.
끝.
아, 군대 온 느낌이야.
그래, 그거는 왜 그렇게, 그,
근데 되게 재밌잖아, 밀리터리로. 군대 뭐.
나 별로 안, 나는 아, 별론데.
아, 무슨 똥 싸는데 무슨 뭐 색깔 보냐? 개성 있잖아, 티로.